십일 호 사 주차 미래의 생활도구 해피 트위피. 안녕 친구들, 오늘은 트위피로 드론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파란색 쿨을 잡은 다음에 위에는 주황색 나비, 밑에는 초록색 나비를 끼워주고요. 그리고 양쪽에는 파란색 비, 주황색 비는 오른쪽, 그리고 투명한 비, 투명한, 아, 초록색 비는 왼쪽에 꽂아줍니다. 이런 모양으로 꽂아준 다음에 색깔별로 P를 위아래로 꽂아주고요. 그리고 주황색 B와 투명한 B는 이렇게 앞쪽으로 구부려 줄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파란색 B 옆에는 파란색 P, 초록색 B 옆에는 빨간색 P를 꽂아줄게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살짝 구부려 줍니다. 이렇게 구부려졌죠? 그 다음에 빨간색 hex는, 아니, 주황색 hex는 주황색 B에다가 이렇게 꽂아줄 거고요. 초록색 hex는 투명한 B 아래에다가 꽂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받침대를 만들면 되겠고요. 그리고 드론의 이제 날개 부분을 한번 꾸며볼 텐데요. 비와 피넛을 이용해서 꾸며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피넛 위에다가 빈을 꽂아주고요. 색깔별로 네 개를 만들어 볼게요. 파란색 피넛과 빈, 초록색 피넛과 빈, 그리고 빨간색 피넛과 빈. 이거를 각 색깔별 피 모서리에다가 하나씩 꽂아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서리에 하나씩 꽂아주면 짜잔! 어때요? 트위피 드론이 완성되었죠? 그럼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미래의 도시 모습은 어떨까요? 미래의 도시의 모습을 상상해보고 그림을 그려 완성해 보아요. 여러분, 미래의 도시 모습에 대해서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선생님도 상상해 본 걸 그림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음, 선생님은 미래에는 이제 자동차가 땅 위뿐만 아니라 하늘에도 다닐 것 같아요. 그래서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자동차.
바퀴를 그리고 자동차가 하늘을 나는 모습, 뒤에는 불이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자동차가 하늘을 나는 모습을 그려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미래의 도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이번 활동은 마치겠습니다. 이번 활동도 즐거웠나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